수열 A에는 첫 항이 1이고 두 번째 항은 2입니다. 실수 K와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런 점화식이 성립할 때 A6-A5를 구하시오. 자, 지금 홀수 짝수가 하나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항의 번호 차이가 두 개씩 차이 나니까 얘는 홀수끼리, 그 다음에 짝수 번째 항끼리 규칙을 따를 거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A3은 2분의 1 A1 플러스 K가 될 거고 A4는 2분의 1 A2 플러스 K 이런 식으로 써볼 수 있다는 얘기야. 네, 첫 항이 1이니까 세 번째 항은 2분의 1 플러스 K고요. 얘는 2분의 1 곱하기 2 플러스 K니까 K 플러스 1이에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n에다가 3 대입하면 2분의 1 A3 플러스 K 그리고 A6은 2분의 1 A4 플러스 K 요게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럼 여기서 요거 빼라는 소리잖아. 2분의 1 A4 마이너스 2분의 1 A3 하라는 소리고 2분의 1 A4 빼기 A3 요거 구하라는 얘기입니다. 그럼 2분의 1 K 플러스 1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자, 그래서 요거 없애버리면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에서 정답은 4분의 1이 됩니다.